안녕하세요. 자, 오늘 딱 오 분만 투자해서요. 일본어에서 진짜 진짜 중요한 대화 패턴 하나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바로 질문을 받고 아니요 라고 딱 잘라 대답하는 방법입니다. 자, 바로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学生ですか? 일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말이죠. 오늘 이 문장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고 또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배워보자고요. 그럼 제일 먼저 일본어로는 질문을 어떻게 만들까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마법의 입자, 바로 か의 힘만 알면 되거든요. 네, 바로 이 か입니다. 그냥 일본어의 물음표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요. 어떤 문장이든 그 끝에 이 か 하나만 딱 붙이면 순식간에 질문으로 변신합니다. 이보다 쉬울 순 없겠죠?
자, 화면을 한번 보세요. 왼쪽은 学生です라는 뜻의 学生です. 그냥 평범한 문장이죠. 근데 오른쪽에 か 하나가 붙었을 뿐인데 学生ですか? 즉 학생입니까? 라는 질문이 됐습니다. 와, 정말 か 하나 차인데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자, 그럼 이제 질문을 받았으니 대답을 할 차례입니다. 아니요! 라고 말하는 방법을 배울 건데요. 오늘 우리가 정말 입에 착 붙을 때까지 연습할 아주 아주 중요한 핵심 표현입니다.
바로 이 문장입니다. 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이게 왜 좋냐면요. 어떤 종류의 질문이든 상관없이 정중하게 아닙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뭐랄까 만능 답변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정말 편해요.
좋습니다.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 봐야죠. 제가 여러 직업 단어로 질문을 던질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방금 배운 그 문장으로 대답하는 겁니다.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저절로 외워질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단어 나갑니다. 선생님을 뜻하는 선생이에요.
자, 제가 질문할게요. 先生ですか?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렇죠. 바로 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성공이에요.
쉬지 않고 바로 다음 단어 갑니다. 이번엔 학생, 학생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 들어갑니다. 学生ですか?
네, 맞아요. 대답은 언제나 같죠? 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 어때요? 이제 슬슬 입에 붙기 시작하죠?
세 번째 단어는 회사원입니다. 일본어로는 会社員이라고 해요.
자, 이제 속도를 조금 더 내볼까요? 会社員ですか?
완벽합니다. 정답은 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
자, 다음 단어입니다. 의사. 일본어로는 医者라고 합니다. 어? 이번 질문은 살짝 다르네요. お医者さんですか? 라고 물었죠? 보통 직업, 특히 존경을 표하는 직업 앞에는 お를, 뒤에는 さん을 붙여서 좀 더 공손하게 표현하거든요. 자, 그럼 대답은 과연 달라질까요?
아니죠. 대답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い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 이걸로 오늘의 드릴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정말 잘 따라오셨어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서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든 내용 마지막으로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오늘 배운 건 사실 이 두 단계가 전부입니다. 첫째, 명사 뒤에 ですか를 붙여서 질문을 만든다. 둘째, 그 질문에 아니오 라고 대답할 땐 いいえ、そうじゃ ありません 이라고 말한다. 딱 이 두 가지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일본어로 아니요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자, 그럼 다음은 뭘까요? 아니오를 배웠으니 반대로 네, 맞습니다 라고 긍정하는 대답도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오늘 배운 걸 발판 삼아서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계속해서 쭉쭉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